대한 2차 방정식. 자, 여기 2차 방정식 있지. 자, 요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, 베타를 가질 때, 자, 문자 알파, 베타 나왔어. 근과 계수의 관계 사용하겠지, 그치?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1과 베타 플러스 1의 최소값을 구해라. 이렇게 문제가 나왔네. 자, 일단 얘를 한번 보자. 이거의 최소값 구할 건데, 자, 알파 플러스 1, 베타 플러스 1, 그러니까 두 근을 여기다 넣었을 때 이 계산이 최소값을 갖도록. 자, 일단 전개해야지 뭐. 이거 전개해보면, 자, 알파, 베타 플러스, 자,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이렇게 되지, 그치? 뭐 자연스럽게. 그러면 아까 금방 얘기했지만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려줬다는 얘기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합과 곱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. 그치? 자, 그래서 요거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요. 두 근의 합은 얼마? 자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요. 자, 요거 부호만 바꾸면 되지, 그치? 두 근의 합은 2a 플러스 6 이렇게 되겠네. 자, 여기 합자리에 요거 집어넣을 거고. 자, 두 근의 곱은, 자, 알파 베타는, 자, 두 근의 곱은 a분의 c요. c 값만 쓰면 되겠지. a가 1이니까, 자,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. 됐지? 자, 요거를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서 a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알았지? 자, 곱은 곱부터 먼저 쓰면, 자, 여기 알파 베타는요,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구. 그치? 합은 2a. 자, 플러스 2a 플러스 6이고, 원래 있었던 1이고요. 자, 그럼 얘는 정리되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a니까 플러스 a 상수는 6, 7, 8, 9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러면 요 식이 변했어. 자, 요거의 최소값 구하라는데 이렇게 a에 대한 2차식으로 변했단 말이야. 그래서 얘의 최소값을 구해주면 돼요. 근데 이제 조심할 게 있어. 어? 그러면 이거 표준형으로 고치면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a의 범위가 또 필요해요. 알았지? 범위가 필요해. 필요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필요해. 왜냐? 얘가 두 실근을 가지려면 a의 범위가 어때야 되는지도 알아야 되거든. a에 아무거나 넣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그치? 그래서 다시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조건으로 판별식은 0보다 크다잖아. 그치? 자, 그래서 여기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쓸게요. 자, 4분의 d는, 자, b' 값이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야. 근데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이거 의미 없어서 b' 값 요거 갖고 오면, 자, a 플러스 3의 b' 제곱 마이너스 ac, c 값만 쓰면 되겠지. 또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.
요게 0보다 커야 돼. 자, 그럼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9, 자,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. 자, 요건 없어지고요. 자, 7a 플러스 7이 0보다 크다네. 자, 7 이항시키면 7a는 마7보다 크고요. a는 마이너스 1보다 커야겠네. 알았지? 자, 그러면 요 범위로 자, 이 2차식을 이제 풀어줄 거예요. 자, 그럼 얘는 표준으로 고치면 a제곱 플러스 a. 자, a에 필요한 상수는 1의 반의 제곱이니까 4분의 1. 자, 마이너스 4분의 1 쓰고요. 원래 있었던 상수 9 써주고요. 자, 정리. 자, 완전제수 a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으로 묶였습니다. 자, 여기 상수는 4분의 4, 9, 36이니까 35가 되겠지, 그치? 4분의 35 이렇게 되겠네. 됐나요? 자, 그러면 요거 아래로 볼록이고, 자, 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졌 거야. 그치? 그리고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, 얘거든. 근데 범위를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서 그리기로 했어. 그럼 마이너스 1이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그렇지. 여기 있잖아, 여기. 뚜두두두둥 해서 여기서부터 그려지는 거 맞고, 꼭지점이 최소값이 맞으니까 정답은 4분의 35가 답이 되겠지. 자, 문제 풀다 보면 알겠지만 요거를 신경 안 쓰고 풀어도 답이 맞았어. 근데 항상 맞지는 않아. 알겠죠? 그러니까 항상 내가 표준형으로 고쳤을 때 최대 최소값을 구할 때 a의 범위가 얼만지, 그 2차식의 문자의 범위가 얼만지도 한 번쯤은 꼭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. 알겠죠? 자, 수고 많았습니다.